도망칠 수 연령 주술 칭.
이번엔 액수가 크군.
총 공격을 시작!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
뇌강이 애처롭구나. 형상을 남기리. 주술
바람과 함께.
식량 연령.
이깟 상처 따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 헛!
구수병.
심판한다.
무너져. 일심동체.
잘자.
요동치는 얼음 파도! 부서져라. 헥! 하! 얼어붙은 서리!
포영감 식량 연령 주술.
바람과 함께.
내가 모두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진실의 눈동자 연령.
자, 흑! 바람과 함께.
이게 하늘의 이치다.
무너져.
용서를 빌어라.
이 기세를 몰아가.
두려움에 떨어라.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하! 하! 히! 핫! 가루가 되어라.
도망칠 곳은 없어.
구수병주.
잘자.
다 알아.
용서를 빌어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일심동체. 내 창을 보아.
심판한다.
가루가 되어라. 핫! 요동치는 얼음 파도! 눈에는 눈! 헥! 흠! 자! 하!
안녕서.
무너져.
두려움에 떨어라.
하!
무너져.
난공.
도망칠 수 식량 주술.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이깟 상처 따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
율령, 주술,
총 공격을 시작하지!
고요한 뇌정, 칭령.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하! 흑!
무례하군. 이러면 곤란한데? 율령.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뇌강이 애처롭구나. 형상을 남기리. 율령.
무념 단절.
안녕히
심판한다.
내 호령을 들어라. 다 알아. 야?
이게 하늘의 이치다.
도망칠 곳은 없어.
얼어붙은 서리! 흣!
다 알아.
처단한다.
원하는 서리로 갚겠다! 부서져라! 하! 흠! 흣! 가루가 되어라!
내 창을 보아라. 일심동.
구수병.
심판한다.
용서를 빌어라!
잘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내 창을 보아.
판결한다! 하! 하!
내 창을 보아라. 내 호령을 들어.
처단한다.
자! 핫! 흣! 요동치는 얼음 파도!